갑니다.
너 그런 거 보니
안녕하세요, 다들. 아피고님 안녕하세요.
광고는 없단다. 으아아 같냐.
안돼. 오케이, 좋아.
마치 팔당 오빠가 돼지목 같네요.
오케이.
이분 방제 너무 슬프네요.
아따지 안녕하세요.
슬퍼서 나가봅니다. 나만 돼지목 없는 거 보세요.
왜 나가요?
아재.
왜 나가요? 왜? 왜, 왜, 왜? 포기가 빠르시네요.
시청자 알바 왔습니다. 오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보상님. 어, 어, 유진님 안녕하세요.
오늘 십 분당 천 원이라고 하셨죠?
어, 어이가 없네요. 제가 돈 없습니다, 저.
십오 분으로.
어, 돈 없습니다. 돈 없습니다.
반가울리심.
돈이 없어요. 돈이 없다. 아, 왜 이렇게 매칭 안 잡혀? 무섭게. 무섭게 매칭이 안 잡히는데.
팔당님 머스타드 디스커버리 맨투맨 이쁘네요.
네, 감사합니다. 어, 행류아 파괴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거 두리안 슈코임. Very nice니까 반갑습니다. 디귿디귿. 서른일곱 살이 된 팔당님의 첫 Arena. 저 사람 만나면 한박 웃음 싹 가능인데. 디귿디귿 무덱주걱.
근데 아, 창작살 두 개 나는데 어떡하냐? 이길 수 있나?
말이 심하시네요. 유진님, 저 옵니다. 무뚝뚝. 크크. 귀염도 짝개구리.
오케이.
제가 달래드릴게요.
이겼다, 이거. 이건 웬만하면 이겼지.
님이 달래를 왜 줘용? 저 길래 언제 칠까요?
최대한 깎자, 이거는.
언제 치나 똑같은데? 설거지나 하세요. 아직도 안 쳤어요. 열두 시 되자마자.
오늘 삼 타다침.
네.
아니면 낮에? 이 타만 치지 않았나? 이응이응. 오. 암백 십팔 시쯤에. 어차피님 석상뿐이라.
네.
석상피 맞춰서 암대나 기억업.
음, 삼승, 이승인가?
안 치면 개구리.
이승. 벅벅.
만든다 하셔서.
아침은 개구리. 개구리자.
세에라 머스터드 색깔 옷을 입으셨네.
음, 네.
쳤잖아요. 폭챔프 폭챔프 폭챔프.
아, 맞다. 님들 이따가 내, 제, 그, 뭐,
팔당 오빠 아까 같이 사진 찍은 거 보내주세요. 두리안 슈코입니다.
사진 찍은 거 없어요. 사진 찍은 게 어딨어요. 음, 가자. 김재민님, 모르는 사람이에요. 뭐야, 잠깐만.
범에 해라서 팔당아재에 해네요. 두리안 슈코. 디귿 디귿. 그거 다른 여친에게 걸릴 뻔해서 지움. 베로롱 슈코.
오케이.
루시아를 반겨줄 거야.
왜 그래?
팔당 오빠 왜 아까 말을 하다가 마셨어요? 아 맞아요, 말하다 마심.
내가 언제 그랬어?
키키키키키키키. 블랙 없는데.
압도적 퍼포먼스. 스펙이 차이, 스펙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은데.
보스피 뷔페임. 키키키키키키키 물음표. 노선 뷔페도 아니고 그냥 왜요? 피가 다 삼천사백만 씨.
이지.
남겨져 있음 키읔 물음표 물음표. 퐁퐁잔치임 저한님.
음, 개구리님, 개구리님 때문에, 개구리님 그런 거 아니에요?
접어빛나님. 여기가 어제보다 일 년 더 숙성된 같아서 터리머 팔당님의 방송인가요?
아, 맞습니다.
하옹 오스프로그 어싱투 누구임?
맞습니다.
어차피 팔튜브가 다 설거지 할 겁니다.
음, 팔튜브만 믿으세요.
니은 키키읒.
아, 확실히 근덱, 이 근덱이 느낌이 좋네.
누가 그렇게 천하담. 깔개는 설거지나 하라고. 폭챔프 폭챔프 폭챔프. 팔튜브 닉변 이벤트 해주세요.
오케이, 사입이죠.
십 년 기념. 아재 근데 이제 팔튜브 깔개 스펙 아니던데요.
아, 안 돼. 씨, 망했다.
이분 춘추가 지극하시잖아요.
아, 망했는데. 아, 조졌다.
박수 때문에 대시시 폈네.
아, 아, 씨. 조졌다.
상기읍.
하이빈 역시 잘한다. 아, 이게 걸려? 아, 씨, 어이가 없네. 이게 걸리네. 아, 조졌다. 잘하시네, 역시.
팔당 오빠 씻고 올게요.
아, 조졌다.
오스프로그.
안녕하세요. 처음에 상작, 상작한 게 잘못한 것 같아. 조졌다.
왜 이렇게 오늘따라 팔당님 평온하시나요? 이미 팔토벤 교향곡 열 개는 작곡했을 상황인데.
근데 저 사람 잘하잖아, 근데. 씨. 저 사람은 잘해가지고, 뭐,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새해라 그런가.
아, 이게 왜 맞아, 씨. 졌어. 아, 세네, 역시. 미공을 진짜 잘하죠, 하이빈님. 내가, 내가 못한 것도 있지만. 아쉽네. 내가 너무 못했어, 미공을. 아버지, 테러를. 아, 삼, 삼승 일 패.
팔하.
하필이면. 안녕하세요. 야, 이제 푸시, 삼 대님 계정하네. 진수님. 안녕하세요, 직몽님. 직몽님, hi. 까마엘! 아씨, 이거 조졌는데.
깜짝이야. 이어폰인데. 키키키키키키으.
조졌는데.
저분도 팔당님과 연배가 비슷하신 분이세요.
헐.
아, 큰일 났네. 여기서 역전해야 된다. 여기서 역전하면 힘들어.
창세기전식 나이분류법 쓰시는데. 저분도 창세기전은 아니지만 고전게임 닉네임입니다.
아, 이게, 이게 뜨네. 아, 망했다. 조졌는데. 아, 잘하네. 저 사람. 조졌다, 이거.
고전게임.
아, 조졌는데, 이거 못, 못 이기는데. 피가 너무 많이 달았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 세다, 세. 짜증나네. 아, 어떻게 다 피해가냐, 씨. 픽이 좀 안 좋았어, 이번에.
그냥 팔당님이 상대닉 보고 어쩐지 저녁이라든지 살라딘 이런 거 보면 맨날 이분도 저처럼 나이가 많죠 하셨었어요.
음, 맞아요. 마젠다님 무슨, 뭔지 모르겠는데.
팔당님이 즐기던 컨텐츠 캐릭터면 나이가 많다.
음, 삼승 이 패. 벌써 이 패 했네. 아, 씨. 음. 음. 그건 그렇지. 아씨, 뭐야, 이거. 아, 하필이면은. 큰일 났네. 망했다, 이거.
팔당님 오늘은 신캐 안 쓰시네요.
조졌는데. 이거 맞대렸, 맞대렸어야 했는데 괜히 상자 먹었어. 상자를 못 먹었어, 빨리. 빨리 죽는다. 아, 조졌는데. 이길 수가 있나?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왜 이렇게 약하지?
근데 한 방어 이공 팝업이면 상자 안 먹는 게 맞지 않나요? 저분 악재 안 꼈네?
몰라요.
그런가? 이길 수 있나 이거? 이거, 이거 근데 밀릴 것 같은데 또 이거.
방해하지 마라. 방해하지 마라.
오케이. 사 승 이 패. 음, 빨리 오늘 팔 승 이상 해야 되는데 뭐. 아, 이길 수 있나? 팔 승 이상 해야 되는데. 아, 그런가요? 일방어 혼자 안 먹는 게 맞나? 이제부터는 조심하겠습니다. 음. 아이, 씨발, 푸시오버잖아.
선물이야.
오케이.
팔당 새 전욕 수비 푸시오버잖아. 이 시간에 푸시오버 정비업 팔당 뭐다 돌리네 그냥. 너무 무서운 시간이다. 전 도망가야겠어요. 아케인님이 도망을. 오늘 지부한테 개처맞음.
오케이. 얼마? 그래서 그래요?
푸시오버님 이 시간대에 주로 많이 보이는 듯. 여태 다 이겼는데 이걸 지네.
오케이. 아, 망했다. 망했는데. 아, 조졌다 이거 어떡하냐. 이길 수 있나? 너무 조졌는데.
검은 검은 그것이 진실이다.
검은 검 그것이 진실이다. 검은 검
아씨, 까비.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진짜. 잘했는데, 첫 판은.
아까비.
음, 연계가 안 떴어. 아, 한 패. 아, 칠 승은 해야 되는데, 그러면. 아, 어렵네요. 근딜이 칠 승은 해야 되는데.
키키키키으. 인간적이네.
이렇게 오래 걸려. 아, 이거 내, 내일도 잘해야 되는데, 씨. 아, 진짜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아이씨, 뭐야, 억까당했어, 씨. 야, 이거 다 약속 말이 되냐, 이게? 씨, 어이가 없네.
니은 기억가네.
실수했군. 실수했군.
북구.
잘했긴 했는데. 너무 개억까네, 진짜, 씨. 빨리 까야 돼. 아, 이건 어떻게 이기냐. 무슨 수로 이겨, 이거.
먼저 스킬 박으면 이김.
오케이.
여기가 신캐 쓰다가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돼서 신캐버린 방송인가요? 오 이거 이기겠다.
맞습니다. 오케이, 분면이 없어.
이야 이걸.
이러면 이겼죠. 이러면 맞대라, 그냥 맞대라면 되니까.
상대가 풀기 꼈다고 대충하다 진 거 같음.
방해하지 마라.
나도 저런 적 많음. 키키으.
이 승리! 야, 이거를 다 졌는데 이겼네, 픽을.
아 저도 저런 적 있긴함. 하지만 이걸 져야?
음.
진정한 방송인인데. 왜 이겼죠?
뭐 이거를 어떻게 개억까 당했는데 침착하게 해서 내가 이겼다. 상대방이 어, 내가 잘한 거 아닌가? 상대방이 못한 건가? 아무튼 둘 다인 것 같아.
스펙도 팔당이 더 높아서
음.
가능한 거였지만 당신이 약한 게 아닙니다. 제가 강한 겁니다.
상대방이 그렇게 마리나를 잘 쓰시는 분이 아니었어.
팔당이 잘한 거지.
아이 씨발 진짜. 근데 왜 억까냐고. 이거 어이가 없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어제 자신이 없어요. 질자신이.
오케이.
원수는 외나무다리 키키키으. 방송 생각나네요. 팔당님 저 사람. 원수한님. 잘 만났다. 하고지.
아니에요.
오.
맞아요.
쿨타. 콜로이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키키으.
아 망했어. 아씨 죽었다. 아 큰일 났네. 실수했어. 아 스킬을 나, 낭비 너무 급했어 마음.
원수를 이렇게 만나네. 아쉽네. 일픽엘이나 엄청 많아서 광속성 못 꺼내겠던데. 그거. 마늘님. 화더피네요. 물음표. 일픽엘이나가 많은 게 아닙니다. 백이십삼 픽 다 많습니다. 팔당장 달리기를 턱분. 자꾸 잊으시너.
예, 깜빡했어요.
근데 내가 만나는 건 일 픽만 만남. 안녕하세요. 여기가 원신 나선 비경만 열일곱 시간 하다 못 깨고 빡종하신 팔당이당 방송 맞나요? 팔십 픽인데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예 맞아요. 이론상으로 삼십 가일 픽입니다. 팔십 픽은
아 망했다.
Arena 역대 최다 픽 아닌가? 니은니은. 미공이랑 오드마랑
아 망했어.
팔십 픽 넘은 적 있음.
아 그냥 맞딜 할 거 이거.
팔십육 픽인가?
아씨 차라리 맞딜하는 게 낫었는데 망했네.
리을 이응. 노지목이 무슨 뜻인가요? 진짜 모름.
아 또 사패였네.
뭐 그럼 디귿디귿 이응 이응.
짜증나.
구십 픽은 로 신고합니다. 유진님 예스지목. 아직 없었던 것 같음. 진격방이 너무 약해요. 노 머지목.
왜 스킬을 안 써 이 사람은?
노지목은 진격방 강합니다.
짜증나네.
끝. 노무현 대지목. 저 높던데요.
아 진짜 계열받네 진짜.
스킬에 안 쓰냐면 스킬 쓰는 게 내가 약한 건가?
아 씨발 진짜 이씨.
허. 더 딜교에 불리함.
짜증나네. 아 육승 사패.
피흡 없어서.
에리나 일 픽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콜로는 모르겠는데.
에리나 일 픽 왜 이렇게 많냐.
원수는 외나무다리지만 Arena에선 셉니다. 흐그덕. 왼수를 못 이겼다.
아 짜증나 씨.
보누보누 키키키키키으. 이미 Arena 사십 점을 헌납했다.
왜 일, Arena가
이천이십이 년 시즌 일 호 팔레오. 우.
음,
하필. 진격방 옥변 칠십오 개 이응 키읔 콜로가 문제였네요. 콜로 이십 점 Arena 사십 점 나만의 비시아한테 져서 그럼.
음.
님처럼 선캐럴이 많아서. 그럽니다. 팔당 원수. 아레나에서만 써야지. 키키키읒. 옆방에 키키키키읒.
아, 씨발, 진짜, 진순, 진짜. 조졌다, 씨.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읒. 헐. 저거 진수님이네 키키키읒.
망했다.
이 정도면 저격인데. 키키읒. 무덱 뭐지? 리리스를 안한. 아재 패배다.
아, 조졌네. 망했다, 망했어. 아, 진짜, 씨.
아 야발 진순 야바로당라고 하신 거죠 방금. 이건 개억가네.
아, 뭐하냐, 나?
서터리원 했더니 재밌다 역시.
망했다, 이거.
진순 이제 병력 탈퇴당함. 이분은 반가우면 야발 박습니다. 조졌다.
아, 씨발, 진짜.
다음 린데란.
아이씨. 아, 진짜 짜증나네. 아이씨. 아니, 왜 걸리냐고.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이번 달, 이번 주 왜 이래, 진짜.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 씨.
방해하지 마라.
아, 개잘 빼, 진짜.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어디 갔어?
검은 검으로 가리지. 그것이 진실이다.
음.
어디 갔어? 티베깅 키키키키. 현우 터짐.
방해하지 마라.
채팅주의보 나올라나?
방해하지 마라.
이거 몇 판째인데요? 피포 피포.
방해하지 마라.
아, 씨발, 진짜.
나도 어디 갔는지 몰라서 웃음.
개 같은 게임. 아, 진짜 왜 난 왜 이상한 사람들만 만나. 아, 진짜 이 개 같은 게임 진짜 왜 이렇게 센 사람들만 만나는 거야, 오늘. 아, 씨. 나 또 오승 오패야, 씨발.
란이랑 에리나 잘 어울리는 것 같음.
아, 아, 진짜 짜증난다, 씨.
에리나가 소생부 받는 거 은근 큰 듯.
내일 좀 잘해야겠네요, 또 그러면. 아,
아재 지금 머위기입니다. 백오 등 디귿디귿. 에리나 소생부 받으면 새해 첫 아레나 오 승.
개이기네.
엄청 강함. 백오 등이면 아직 할만한 듯.
아, 진짜 짜증나네. 짜증나네.
엄대엄 디귿디귿.
내일 좀 잘해야겠네. 엘픽 에리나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씨발.
팔당 피셜 진수는 이상한 사람 진수는 야발새끼. 아재도 림 빼고 란 쓸래?
저 새끼 좀 죽여줘, 진짜.
나만의 빛이야.
저 사람이 아재 콜로 아이엔텐 떨어뜨린 사람 아님. 이응 이응 맞음. 맞음. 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키키키키키키으. 열한 시 오십구 분 고로시. 아, 오늘 루시 연습하려고 했는데.
아, 진짜 개 빡치네 진짜.
루시 연습 한 번 밖에 못했어. 시옷비읍.